날 좋아한다고 나 잡아봐라. <laughs> 아, 너무 힘들다. 宝矿力水特.
今天晚上发生的事，你明天会不会记得？
不知道。
如果你记得，就打电话给我。
아휴, 여기서 끝나면 안 되는데 여러분. 이 다음 장면에 바로 키스신이 나오거든요. 거기까지 풀로 봐야지 아, 이 장면을 다 봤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장면 중에 하나인데요. 치아문단순적소미호, 致我们单纯的小美好죠, 여러분. 네, 의미는 아름다웠던 우리에게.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중국 드라마라서 아마 모르시는 분 없을 것 같아요. 중국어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너무나 작고 사랑스럽고 사랑에 직진하는 소녀가 잘생기고 겉은 차가워 보이지만 속은 따뜻한 남자를 이제 좋아하는 그런 내용의 드라마죠. 그래서 학교 다닐 때부터 고등학교 때부터 성인이 된 이후까지 쭉 나오는데 그 모든 서사를 다 거쳐서 이 두 주인공이 정말 맺어지려고 하는 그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좋아하는 게 나오니까 말이 자꾸 많아지려고 하는데요. 이번 시간 배워볼 대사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첫 번째 문장 떨리는 마음을 안고 들어보도록 할게요.
今天晚上发生的事，你明天会不会记得？
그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날 줄 아니까 이게 정말 더 떨리게 다가오는데, 자, 일단 今天晚上发生的事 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事, 일은 일인데 어떠한 일인지를 말을 하고 있죠. 的가 있기 때문에 이러이러한 事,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앞에를 보면은 今天晚上 오늘 저녁, 发生이니까 발생하다, 일어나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러니까 오늘 저녁에 일어나는 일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무슨 일일까? 지금 너무 떨리는데 진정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어서 你明天会不会记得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你 너는 明天 내일 会不会라고 했는데 会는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나타내죠. 이거를 会不会 정반 형태로 해서 의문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뒤에가 뭐냐면은 记得가 있는데요. 记라고 하면은 기억하는 동작을 나타냅니다.
记得라고 하게 되면 기억하고 있는 상태를 나타내요. 그리고 우리가 정말 자주 쓰는 표현 중에 하나인 记住도 있죠. 记住라고 하게 되면은 기억해 두다라는 표현이 되거든요. 미묘하게 조금씩 다르니까 잘 구분해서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네, 자, 그러니까 너는 내일 기억할 수 있겠어? 기억하고 있는 상태겠니? 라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 계속 들어볼게요.
不知道。
아유, 뭘 몰라. 네, 不知道, 몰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그 다음 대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如果你记得，就打电话给我。
나왔어요. 如果你记得라고 했죠. 如果라고 하면은 만약에 라는 거고요. 그 뒤에 就도 나왔죠. 만약에 뭐뭐라면 바로 뭐뭐 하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如果你记得 만약에 기억이 난다면 就 바로 打电话 전화를 걸어서 给我 나에게 줘. 이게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던 자주 사용하던 형태랑은 조금 다르죠, 여러분. 원래대로라면 给我打电话라고 했어야 됐는데 打电话给我라고 했어요. 약간 연동문 형태의 느낌이죠. 전화를 걸어서 나에게 줘. 이렇게 쓰는 거는 给我打电话 하고 의미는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형태로 给我를 뒤에다가 쓰게 되면은 나에게 라는 거를 조금 더 강조해서 선명하게 给의 용법을 선명하게 전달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어감이 살짝 달라진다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기억나면 전화해, 나한테 이런 느낌인 거죠.
今天晚上发生的事，你明天会不会记得？
不知道。
如果你记得，就打电话给我。
나 좀 봐라. 아, 진짜 너무 싫은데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지? 날 좋아한다고 말해봐. 이거 트로트인데? <laughs> 잠깐만.